자, <laughs> 날씨 좋고요. 다 지금 좀 피곤하지? 지금 말이 없습니다. 첫날에 말 많았거든요. 말은 많았는데 오늘 조용합니다. 예? 조용해요. 그리고 밖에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 날씨 엄청 좋죠. 날씨 좀 춥습니다. 어, 어제보다는. 자, 이렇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시간 반을 달려서 어디를 왔는가 하면 훈춘의 제일 북쪽 춘화진을 지나, 지나고 지금 계속 갑니다. 근데 여기는 눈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오늘 준비됐습니까?
예, 준비됐습니다.
눈이 상당히 만만찮아요.
예.
어제와 틀릴 거예요. 준비됐, 준비됐어요? 어, 어, 어느, 어, 오케이. 어, 아, 눈, 눈꼴 파야 돼. 예, 눈꼴 저 일바, 삼팔 대 일바, 일바, 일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계속 갑니다. 밖에는 경기 좋습니다. 예, 가자.
지금 두목님 성대모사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때 그 자리에서 다 이제 빨리 놀아. 다, 다 했으니까 다 동영상 찍어, 동영상. 자, 그때 그 자리에서. 멋있죠? 춥습니다. 눈 많아요. 못 넘어, 못 넘어가겠어요. 위험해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오늘은 이쪽으로 한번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우리 산행 예정지 왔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쪽에. 오늘 송라 송성왕 따라갈 겁니다. 이쪽으로. 지금 점심 먹을 거 다 챙깁니다. 우유에 빵에 뭐 과자에 다 챙기고, 어? 자, 이렇게 들어, 와, 아, 완전 핑파키인데요. 눈이 좀 많습니다. 이렇게 오늘 들어갈 겁니다. 이 길로 쫙 들어, 이 길로 들어갈 겁니다.
아, 그때 일로 들어가.
예, 이 길이요. 자, 가, 송라 오늘 지렁이 따라 갑니다. 출발합니다. 자, 빨리 가자고. 눈이 어제던 거 틀린데요. 딱딱한데요. 굳어서요. 얼어, 얼어서 딱딱합니다. 자, 옵니다. 자, 들어갑니다. 서, 어, 자, 선발대가 이제 길 뚫고요. 우월대 따라가겠습니다. 지렁이 발견! 자, 어딨냐? 찾아보자. 땡겨보자. 어디 있습니까? 땡겨보자. 뚝 땡깁니다. 자, 요거 뭡니까, 요거. 요거. 맞죠? 지렁이 한 줄 쭉 내려왔죠? 지렁이. 한 줄, 한 줄. 이거 안 따죠? 예? 한 줄로 안 땁니다. 버립니다. 뭐, 뭐 발견했어요? 은희씨! 뭐? 송상 발견했네요. 자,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 색색기 있고. 오케이, 송상. 자, 이제 따보겠습니다. 어, 됐, 됐어, 됐어. 송상 하나 발견! 자, 갑니다. 다, 따보가. 오케이.
참 좋다.
송상 발견. 자, 여기 보여. 한 줄. 여기 저 하나, 와, 송, 송 실한데요. 그죠? 오케이, 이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송상 따보겠습니다. 따봐.
이게 다 닦아 이렇게요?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쭉, 위에서 당겨, 위로. 위로, 어떤 게 봐. 오, 소, 엄청 시원하다.
오, 좋은 거다, 그건.
저 시원하지?
어우.
그래서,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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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보자, 눈꿈. 이거 하나가 일 년이요. 와, 요, 어, 오케이. 그지? 찾아봐. 여기 아까 또 있었거든.
송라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처음 따보신 분? 기분 어때요?
데이터 좋습니다.
느낌, 느낌 어때요? 느낌이, 느낌이, 느낌이 틀리죠?
<laughs> 네.
여기, 여기요, 이쪽, 여기, 여기 주름 있죠? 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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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
네.
이거 하나가 이런 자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이게 나이가, 나이가 더 많아. 이게 백, 백 년 남은 거야.
그래야지. 그래, 나무까지 피고.
오케이, 이렇게 딱 갑니다.
그래.
송라 채취 성공! 자, 또 이동합니다.
저쪽에 봐봐.
여기 송라 딴, 딴 나무에 송라가 떨어져서 저, 저기 나무에 걸쳐있어요. 자, 한번 당겨봐요. 우와, 이거 봐요, 송라. 어, 천천히, 천천히. 자, 다치니까. 여기 송라 있죠? 큰 거. <laughs> 한 뭉탱이. 딱 갑니다. 오케이. 어때요? 어, 보자. 어, 그거, 와, 크다, 그거 좋다. 오, 오바. 와우.
조금 색깔이 안 이뻐.
색깔 이뻐요?
아까보는 안 이뻐.
아, 그래서 송라요.
아, 우리가 지금 그거 가릴 때가 아니야.
말아서 그래. 그건요. 자, 오케이?
이렇게.
여기도 발견, 지렁이. 이쪽 정이요. 하나, 한 줄. 저는 안 따입니다. 저 뒤에 오신 분들 따라고. <laughs> 안 따입니다. 시간 따볼게, 경기 씨가.
자.
여기, 저, 요거, 요거, 요거 송라, 요거, 요거. 맞죠, 송라, 그거 송라, 그지? 그래, 그, 그거 따라라고.
실하네.
그거 시간 따라하면 죽어, 이?
실하네. 누구야, 속에 그렇게, 그렇게 쉽게 따, 쉽게 못 가는 사람 누구야?
<laughs> 따 죽어.
실하네.
<coughs> 오케이, 갑니다. 자, 저기서도 뭐 발견했는데, 뭐 발견했을까? 송사말, 송사 발견! 송사 발견.
또 뭐 있는데?
난리 났습니다.
거기도?
송라 발견. 저 있죠, 저기. 안 높아요. 그 산나무예요. 올라갈 수 없고. 오, 자, 그, 그렇지, 그렇지. 또 그 옆에 가라. 그거, 그거, 그거 하라, 그거. 그거, 그거, 그거. 안, 안 부러질걸. 그거 센 나무라.
하나, 어, 하나, 둘.
서, 서, 아, 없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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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라온다. 그 옆에, 그 옆에, 그 옆에, 그 죽은 것만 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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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아, 그 중간 있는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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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오케이, 됐어. 이제 없어. 어, 어. 사, 송라 따기 쉽죠, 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송라 따면 돼, 이렇게. 어, 어.
소리 쓰는 게 낫겠어.
이제 없어, 없어. 가자고.
나 집에서 펜대 굴릴라요.
왜, 아, 송라 안 따게?
집에서 펜대 굴리면 십 그램 주는데요.
어, 아, 그런 거요?
그게 낫지.
아, 얼찌가 딴 건 시급도 안 돼. 그거 한 사람 주는 거지. 어, 그거, 그거 크네. 어.
근데, 근데 따는 재미가 쏙.
안 떠지니까, 안 떠, 더 따져, 그렇게 하고. 이 가문, 그 말이에요. 이 가문나무 엄청 단단하더라고, 이게. 가장 안 꺼져. 버려.
이거, 이거 백만 원.
오, 와.
이거 백만 원.
빌만해. 야, 이거 뭐 몇, 몇, 몇 년짜리야, 몇 년짜리. 우와, 이 하나, 한번, 한번 일러니까 이거, 어, 이마라가 벌써 내랑 똑같네. 아, 오케이? 신기해?
신기해.
<laughs> 예.
근데 이게 따는 게 양이 얼마나인데 따는 재미가 있구만.
예. 재미있지?
어, 그 펜대 굴려갖고 십 그램 받는 것보다 또 따는 재미가 있구만.
오케이. 그거지, 그거지, 그게 재미있지?
이거 그거구만.
그거 재미있, 그거 재미.
그거구만.
오, 아, 빨리.
안에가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사진 찍으려면 올라가야 되니까.
아니, 빠지고 어디로 올라가는 소리야 지금.
일로 올라가, 일로 올라가. <laughs> 눈에서 바다가 못 나와 있어, 지금. <laughs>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됐어. 오케이, 가, 이쁘게 가고. 자, 준비. 가봐, 준비, 가봐. 송합니다, 수확. 자, 자, 따, 따, 따. 빨리, 빨리 송아 따.
한 발짝 도착.
어, 호발도 자, 호발도, 인자 호발도 자, 와, 그렇죠.
뒤로 선발
자, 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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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우르르 붙었습니다. <laughs> 우르르, 우르르.
어, 많이 붙었습니다.
이 눈 속에도 많이 있으니까 찾아봐.
눈 속에 밑에 가지고
막 따. 어. 여기 봐, 여기도 여기. 우와, 여기 한 뭉텅이다, 한 뭉텅이야.
사진을 찍어줘봐.
한 뭉, 눈 속에 한 뭉텅이씩 있대. <laughs>
엄마, 이거 안 되겠다, 이건.
빨리, 빨리 주워, 주워. 빨리 죽고 빨리 이동, 이동하자고.
어, 야, 붙었는데 어떡하냐, 저거.
눈 치워? 눈 속에서 손, 송라 지금 캐는 거지? 눈 속에 송라 캐고 있어. 눈 속에서.
자,
하수오 캐느라고 하수오.
아하. 요, 저, 저, 송라도 이거 캐는 거야.
이거 뭐야, 저기 줬죠?
<laughs>
비닐봉지.
어, 일로 던져, 송라. 아, 아가 뭉치게.
자.
일로 던져.
한 군데가 뭉쳐.
어, 일로, 일로 던져. 일로. 됐어. 그 옆에 송. 막 주워.
아까 누구 집행?
야도
그거, 그거 송 맞다니까, 그것도.
닦아요.
어, 그거 따야지, 그러면.
얘는 따야 되겠네.
따. 다, 따, 따, 따. 그 옆에 그 한 뭉텅이.
어머, 어, 시간이야, 준 거.
어, 자, 봐. 그 뒤에도 망했고.
취재해야 되는데 힘들게 선발하면서 또
열심히 송라 줬습니다, 지금. 자, 송라 주는 거 볼래요? 이야, 이렇게.
장갑 끼고 있으니까 안 줄 수가.
계산 발견.
네.
획득, 두 개 획득, 두 개 획득. 하하. 여러분, 뭐 하세요?
예. 엄마한테 왔어요?
아, 송라, 송라, 송라에서 송라 줬습니까?
예.
아, 송라 주는 아가씨들? 아줌마들이지. 와, 보세요. 여기 송라 많습니다.
야, 아가씨가 없지.
또 송라 발견. 자, 여기 송라 있죠? 자, 한번 송라 보여줘봐요. 오케이. 오케이, 송라, 좋아, 좋아, 좋아. 저기 한 뭉텅이, 한 뭉텅이. 어, 저 밑에, 저, 저 밑에 많다, 저 밑에 많다. 이야, 맞다. 어, 천천히. 막 줘, 막 줘. 막 줍습니다.
구멍에 봐봐.
아, 그게, 그거 뭡니까?
홍합 꽃.
와, 송라꽃 대형, 대형이야, 대형. 대형 송라꽃이네. 또 봐봐, 보여줘봐요. 이야, 와. 여이. 오케이. 막 좋아요. 와, 많이 좋네. 오케이. 아, 또 송라 발견. 아, 좋죠. 또 송라 발견. 이놈, 이놈의 송라 엄청납니다. 와, 보세요.
동나가 지천에 널렸습니다.
예, 예, 막, 백두산 송라가 거미줄보다 많습니다. 어휴.
나눔하는 이유를, 이유를 알았습니다.
예, 너무 많아서, 예. 송라 있습니다. 저기 저 보이시죠? 네. 다 따라갑니다.
자기 팀들 와서 막 주시면 됩니다. 홍나게.
자, 재밌어요? 송라 줍는 거?
네.
예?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네, 막상.
자, 자, 열심히 주세요.
네.
여기도 많습니다. 자, 요거 송라, 여기 송라 한 뭉텅이씩, 그죠? 여기도 한 뭉텅이 있고요. 어, 많습니다. 막 주세요.
이게 너무 심수를 많이 달렸어, 이게.
조가사 연주자입니다. 어. 맞습니까?
예, 송라가 막 널렸습니다.
예, 한번 따보면 압니다.
예, 사기팀 오면 막 주시면 됩니다.
어, 막 주면 돼요. 알았어요? 예.
사기 축하합니다.
송라가 아주
사기 축하합니다. 사기.
송라가 아주 다닥다닥입니다.
아, 예, 예, 한번 직접 와, 와보면
예.
아, 와보면, 와보면 거서하는 걸 압니다, 이제.
압니다. 그 말 뜻을. 예.
그래서, 조머시 씨가 경매하면 거의 달라 합서.
<laughs> 어, 그냥 달라없어. <laughs> 그냥 막 줄 겁니다.
막 줄 겁니다.
<laughs>
자, 부산 가면 바로 경매 시작합니다.
아, 부탁 그만할게요.
뭐, 그, 박은진이 또 장갑 줘야 됩니다.
오케이. 아, 박원씨 씨 장갑 줘야 돼요?
추워서 죽겠어요.
<laughs> 추워 죽겠어요?
자,
난, 나도, 나도 지금 이거 찍고 있는데, 장갑 벗고 찍고, 찍고 있거든요.
예, 이거 아껴.
손 시려워요.
예, 이거 일부러
어우.
예.
동무 주려고 사. 이야기 한번 더 해보세요.
야, 송라꽃이 이쁘게 폈습니다.
아, 그래요? 뭐, 뭐, 봅시다.
네. 야,
이야, 송락, 송락고. 이야. 뭐 있어요?
이게 송라입니다. 송라.
와, 따보세요, 송락. 이야. 뭐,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한국에서 이런, 이런 체험 해봤어요?
예, 처음입니다.
<laughs> 처음이에요?
예.
한국에 송라 많잖아.
아유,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laughs>
현재 때깔입니다.
어, 재밌어요?
예, 코리아 헌터에서 우리 좀 찍어가지 좀.
우리? 아, 그, 그, 그거 코리아, 코리아라고? <laughs> 뭐, 이제, 이제는 내, 내, 내 밥도까지 끌어가려고 하네.
우리가 백두산 헌터입니다.
<laughs> 어, 그, 백성한테요? 자, 남자들은 저 눈속으로 들어가서 송송한 따고를 하고, 여자들은 갑니다. 힘들어서. 힘들어요. 눈속이라 너무 힘들어요. 여자들은 올라갑니다. 남자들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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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다닙니다. 아니, 옆으로 쫙 퍼져가지고. 그래서 오늘 어, 산행기에서 제, 뭐 찍은 거 별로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 가운데로 가니까. 지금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얼른 돌아갑니다. 산에는, 산에는 해가 빨리 집니다. 자, 빨리 가세요. 오늘 상당히 춥습니다. 바람 불어요. 겨울바람. 아, 겨울바람. 매, 매서워, 매서워, 겨울바람이. 아, 그래서 막 죽겠어요. 핫, 이거 핫팩? 이거 하나 넣어가고요. 이게, 이게 뜨거지도 않아요. 얼마나 추운가. 아, 계속 갑니다. 아줌마 세 명 데리고 갑니다. 제가 책임져야 되거든요. 나가도 안 되기 때문에 이 아줌마 세 명은 제가 책임집니다. 자, 저기 저 버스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백삼호 상기정모 이 일차 산행이 마치겠습니다. 송나물 송상도 따, 송나도 따고요. 송상도 땄어요. 또 송월도, 송월도 됩니다. 자, 저 선발대 팀은 양옆으로 오고 우리 먼저, 먼저 왔습니다. 자, 이렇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